필드에서는 이것만 지키면 무조건, 무조건 오알은 먹고 들어간다. 근데 이제 전제 조건은 어떤 거냐면 이건 거예요. 이거는 컨택 위주예요. 컨택 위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뒷땅 맞거나 topping 맞는다라는 그 확률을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제는 요렇게 잡았고, 거기에 부주제로 들어가는 것은 첫째는 공 위치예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윙의 행동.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거는 좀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해요. 바로 에이밍이에요. 어, 에이밍. 에이밍은 아, 이거는 정말 짬밥입니다. 아, <laughs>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어, 이건 짬밥이라 어, 많이 산에 많이 다녀보시고 뭐 아니면은 우리 대표님이랑 파쓰리도 자주 가셔서 계속 우리 회원님이 쓰셨던 거 뒤에서 대표님이 봐주시면서 어디 보고 있다, 이걸 계속 객관적인 시각과 주관적인 시각을 매칭을 시켜야 돼요. 근데 어느 게 그러면 더 정확하냐? 뒤에서 보는 게 더 정확해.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이 대표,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해주는 얘기와 내, 내가 바라보고 있는 에이밍이 어느 정도 결합이 될 때까지는 뒤에서 봐주는 사람의 말을 좀 들을 필요가 있다. 그래야 내 수위 시야가 수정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연, 요거에 대한 연습 방법은 물론 이제 같이 가셔서 연습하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매번 같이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뭐 날이 너무 덥지 않을 때는 이제 인도어 같은 야외 골프장 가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타겟을 계속 바꿔보시면서 내 공이 절로 잘 가나 안 가나를 조금 테스트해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이 마지막 에이밍적인 부분은 이 두 가지 공의 위치와 그리고 스윙 모션을 결합이 다 됐었을 때 해야 되는 행위예요. 이게 안 되면 이것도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가면은 오알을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꿀팁은 원래 이런 표현을 잘 안 쓰거든요. <laughs> 사기하는 멘트라 가지고. 첫째는 바로 백스윙의 꼬임이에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팔의 높이로 설정하기보다는 내가 팔은 조금 들더라도 반드시 코일링 자체가 생각한 것보다 과도하게 많이 꼬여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필드에서는 대부분 다 아마추어 분들이랑 같이 모시고 산에 가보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는 집중을 잘 못해요. 왜? 치기 바쁘거든. 그리고 내 공이 어떻게 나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궁금해하다 보니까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근육들을 많이 써요. 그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근육들은 팔이에요. 그러니까 실컷 레슨을 쫙 받고 연습도 정말 많이 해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그 상황이 긴장되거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가 순간 백지화가 되는 순간 그냥 편한 근육을 쓰게 된다. 근데 이거를 왜 제가 이렇게 거듭 말씀드리냐면 이게 되는 날하고 안 되는 날하고 경기 내용이 달라져요.
음, 뭐 스코어는 뭐 그래 조금 뭐 아직까지 짠, 뭐 쉽게 말하면 우리 흔히 말하는 잔디 짬밥이 덜 되니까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내가 그래도 뭔가 이 필드에 나와서 플레이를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는 거에 대한 성과를 얻고자 한, 하잖아요. 그러려면은 반드시 큰 근육들을 무조건 많이 써야 해요. 어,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실 때에 조금은 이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너무 이 근육들의 긴장도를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긴장도를 안 주셨으면 좋겠는 위, 하, 위 신체 부위는 어디냐면 양팔이에요. 양팔을 어드레스 때부터 너무 쪼으지 마세요. 그냥, 그냥 이렇게 풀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풀어 놓으신 상태에서 우리 회원님이 해주셔야 될 첫 번째 포인트는 그냥 팔이 어떻게 가는 거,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는 그리 크게 신경 쓰지는 마세요. 근데 반드시 점검하셔야 될 것은 빈스윙 때 내가 어디로 보낼 거야 라는 takeaway 때 헤드가 어느 길로 갈 거야 보낼 거야 라는 계획성은 눈으로 한 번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어떤 루틴이냐면, 자, 우리 회원님이 뒤에서 에이밍 보시고 이제 셋업을 딱 들어가서 어드레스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해야 될 행위는 이렇게 한번 빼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빼보는 행위가, 아, 나는 헤드를 일로 보낼 거야 라는 거를 한번 해줌으로 해서 몸에 피드가 전달됐어요. 그러면 이제는 여기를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왜? 한번 가봤으니까. 그러면 이제 집중해야 될 위치는 뭐냐? 얘인 거예요. 얘를 움직일 때 세 가지의 신체 부위를 설명은 따로 드려요. 근데 얘들은 복합체라서 따로 못 움직여요. 그러면 이 세 가지의 복합체는 뭐냐면 복근, 골반, 허벅지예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쌍으로 다 오른쪽으로 돌려버린다고 생각하세요. 어드레스를 해서 takeaway 때 한번 웜업 해주고 백 올라갈 때 얘는 이제 팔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몸만 뒤틀어 버리세요. 그러면 우리가 센터에서라든지 연습을 할 때 오른쪽으로 푸시하고 턴하는 행동을 수없이 했어요. 하루에 레슨만 하면 공을 백 몇 개씩 치니까 백 몇 개를 벌써 해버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회원님이 한 번씩 실수하는 것은 턴이 되는 행위가 조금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푸시를 너무 많이 가고 그로 인해서 턴이 적게 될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푸시를 많이 간다라는 것은 푸시를 잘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으니 당분간은 푸시를 하되 조금은 푸시가 되는 깊이보다는 턴을 시키는 깊이를 좀 더 많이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어드레스를 하셔서 takeaway에서 팔 한번 가는 길 점검했으면 이제 팔 신경 쓰지 말고 턴을 바로 시키세요. 자, 그러면 내가 어, 여기에서 팔이 잘 갔나 못 갔나 이거는 그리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팔이 어떻게 갔냐를 신경 쓰는 순간 스윙의 어, 흐름, 뭐 순서가 그냥 다 무너져요. 그냥 아사리 다 무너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 여기에서 생각하셔야 될 것은 takeaway 때 팔 한 번, 코일링 신경 쓰는 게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러면 공의 위치는 그럼 프로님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었을 때 빈스윙 때도 지금 방금 했던 거를 그대로 루틴으로 잡으시면 돼요. 공을 안 치면 빈스윙인 거거든요. 그럼 공 밑에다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신실 쳐야 될 공은 여기고 여기가 이제 산이라고 그러면, 그린이라 그러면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서 내가 에임, 뭐 에임도 뒤에서 살짝 받고, 그리고 빈스윙을 할 때 takeaway 한번 하고 push turn에서 다운 내려와서 그냥 지면을 한번 이렇게 퉁 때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퉁 때리다 보면 헤드가 어디 떨어지는지가 확인해요. 그러면 내가 어드레스 잡았던 헤드의 위치가 여기였는데 여기 떨어졌네? 그러면 오늘은 지금 샷은 헤드가 뒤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 대충 어디라는 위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실제 공 앞에 가서도 그냥 그 위치에다가 쓰세요. 어, 공을 그 위치에다가 맞추면 되니까. 그러면 어드레스 잡으니까 이미 나는 웜업에서 내 몸에 어떻게 스윙을 해야 될지 피드를 다 줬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핵심이에요. 이게 이것만 잘하면 오 할 먹고 들어간다라는 게 어떤 거냐면, 다운스윙이 내려왔었을 때 양쪽 팔꿈치랑 겨드랑이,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두 삼두, triceps랑 biceps를 다운스윙 때 이빠이 붙여요. 그냥 이유 없어요. 방법 없어요. 그냥 붙이세요. 어. 그렇게 돼버리면은 다운스윙이 내려왔을 때 몸이 좀 덜 돌고 팔이 좀 빨리 내려오고 약간의 뭐 캐스팅이 있고 이런 거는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게 그 제가 수없이 많은 레슨을 현장 가서 해봤지만 대부분 센터에서 들어오고 나오고 훅 나왔던 분들이 필드 나가서 슬라이스랑 생크가 나고 푸시 오른쪽으로 풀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가 다 겨드랑이가 떨어져서. 이거는 진짜 데이터 통계예요. 그러니 우리 회원님은 스윙을 하실 때 내가 빈 스윙을 해서 쭉 꼬아서 다운스윙도 한번 체크를 해야 되잖아. 헤드가 지면에 떨어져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를 그냥 이빨 붙여. 어떻게 턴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안 해도 돼. 어, 못해. 그냥. 어. 그러면 못했다고 해서 내가 어, 이러지. 왜, 왜, 왜 레슨 받은 대로 안 되지? 연습. 이거 생각할 필요 없어. 현장에 가면 현장에 집중해야 돼요. 그럼 현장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은 공이 앞으로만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취지는. 그러면 어드레스를 하셔서 올라가서 코일링 많이 꼬았으면 다운스윙 때 그냥 어떻게 턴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면 그냥 이빨 붙이기만 붙여요. 붙일 때의 전제 조건은 오른쪽 팔꿈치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가 내 오른쪽 옆구리예요. 옆구리에 무조건 붙고, 왼쪽 팔꿈치에서 겨드랑이는 내 왼쪽 가슴 앞에 붙어야 돼요. 여성분들은 이 뭐 컵수를 떠나가지고 속옷 때문에 이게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뭐 물론 대표님 계시겠지만 필드 나가실 때는 일반 속옷 말고 그냥 스포츠 속옷을 가져가세요. 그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올라가셔서 다운 내려오셨을 때 오른쪽 겨드랑이랑 팔꿈치는 무조건 배 옆이에요. 여기 붙으면 안 돼요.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유틸 다 똑같아요. 웨지까지도 여기 무조건 붙이세요. 응. 늑골 쪽에. 그러면 다운 내려올 때 여기 이 왼쪽 겨드랑이도 떨어뜨리지 마세요. 그냥 여기를 이렇게 붙이세요. 그러면 우리 회원님은 여기에서 이렇게 공을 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을 하나도 안 썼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팔만 붙여서 공을 치면 올라가서 무조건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다운스윙이 내려왔었을 때는 원의 형태를 띠는데 헤드가 들어오는 길이 원의 형태가 띌 때 다운스윙 우리 흔히 말해서 뭐 원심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심력이라는 표현은 잘못된 거예요. 그냥 밖으로 튀어나가는 성질인데 그 성질을 내가 팔을 붙임으로 해서 백스윙을 갔던 궤도보다 다운 내려올 때 이 궤도보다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효과를 붙이는 게 바로 붙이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게 뭐냐면 스윙 스피드예요. 골프에서 얘기하는 거리라는 부분은 스윙 스피드로 결정이 됩니다. 팔이 몸에서 떨어지는 순간 스윙 스피드는 줄어요. 그리고 궤도가 분산되니까 정확성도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러면 왜 이 오알이라는 표현을 썼냐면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이에요. 다운스윙이 내려갔었을 때 일정한 궤도, 그리고 다운스윙이 내려갔었을 때 일정한 속도. 그렇기 때문에 공에 맞는 거, 공에 맞아서 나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빈스윙을 하셔서 헤드 떨어지는 위치 확인하시고 코일링 많이 쓰는 거 체크만 하시고 팔꿈치 붙이는 것만 생각하시면 오알은 먹고 들어간다. 그래서 그거를 어드레스 하셔서 붙이고 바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필드에 가서는 절대 내가 어떻게 스윙했지를 생각하는 순간 티샷부터 망해요. <laughs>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 것은 필드 나갔을 때 하나에서 두 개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그럼 뭐 프로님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공위치, 공위치는 보이면 나오잖아. 어, 그러니까 이 확인하는 체크리스트에서 조금 빼고 어, 진짜로 체크해야 될 것은 코일링을 많이 꼬는 거 하나하고 팔을 이빠이 붙이는 거 두 개만 체크하시면 끝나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